저 전략이 좋은 것 같은데? 보니까요. 초반 럼 타고 그냥 어, 전략이 좋은 것 같아요, 은근히. 봅시다. 어? 트롤파이터 나왔죠? 트롤파이터 괜찮고요. 좀 뒤에다 지을게요. 하나, 둘, 셋. 여기다 짓고 하롯은 두 개만 짓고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했고요. 일단은 wisp 뽑아주면서 롤 한번 돌릴게요. 지금 쓸만한 게 없거든요. 롤을 돌리고요.
Research complete.
아이스 트롤 괜찮고 하프, 어, 하프가 나왔네요. 하프를 여기 넣어주면 되겠죠? 하프 넣어주고 아이스 트롤 지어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지어주고 up 해주고요. 트롤 챔피언부터 만들어주고 여기서 아이스 트롤 샤먼 만들어주고요. 어? Deploy 아처, 이게 엘리트 아처인가요? 잠깐 기억이 안 나네? 잠깐만요. 한번 설... 지어만 보자. 엘리트 아처인가? 확인만 해볼게요. 이게 엘리트 아처네. 각 나왔네. 캐리, 캐리각 나왔습니다. 엘리트 아처 나왔거든요. 게다가 트롤 버서커까지 있어가지고 트롤 챔피언까지 있어가지고 음, 음, 음. 이거 잘하면 될 것 같은데요? 엘리트 아처를 좀 적당히 늘리고 하프 브리드 늘려주면서 어, 괜찮을 것 같아요. 트롤 챔피언도 있기 때문에 공속 되게 빠르거든요. 매우 빠름. 좋아요. 럼 일단 쭉쭉 타줍니다. 다음에 엘리트 아처 늘려줄게요. 따단단단. 여기 엘리트 아처 늘려주면서 자, 하나 더. 돈이 근데 굉장히 모자르네. 업그레이드 하나 올리는 거 빼고 엘리트 아처 늘립니다.
I'm listening.
엘리트 아처 세 개.
How you doing?
그리고 여기 매버릭이고요. 노랑님. 분홍님이 자, 본 워리어, 메이, 다크메이지, 매버릭. 조합이 조금 버프가 좀 많은 조합이긴 하네요. 럼 쭉쭉 타면 됩니다. 저 엘리트 아처 나왔기 때문에. 따단딴. 야, 엘리트 아처가 되게 뒤에서부터 달려나가네. 더 뒤에 지어도 되겠어요, 엘리트 아처. 그리고 아, 잠깐만 취소하고 럼업 해주고요. 팜 올려줄게요. 그리고 wisp 더 짓고 wisp 세 마리 예약.
음, 엘리트 아처 더 지으면 되겠죠, 이건. 어허, 너무 좋다, 엘리트 아처. 매버릭.
Research complete.
엘리트 아처 더 지어주고요. 살짝 뒤에도 괜찮겠죠? 여기 하나 지어볼게요. 엘리트 아처 업그레이드 해주고
Enlighten.
이리 아처 지어줍니다.
Upgrade complete.
여기 하나.
Where shall I strike?
이거를 언제 골리앗을 언제 업그레이드 시킬까? 천천히 해도 되려나?
You seek me help?
됐고, 럼 탈 생각하면서 딴딴딴 용을 가시네요, 분홍님이.
My bidding.
Point the way.
자, 엘리트 아처 가자. 스콜피온. 확실히 이게 조금 아슬아슬한 게 <laughs> 너무 앞으로 튀어나간다, 엘리트 아처가. 자, 럼 올리고요. Wisp 올리고 바로 farm up 해줍니다. 어차피 half-breed가 있기 때문에 그냥 준비하면 될 것 같아.
I'm awake.
여기서
I'm awake.
일단 엘리트 아처 먼저 늘려라. 잠깐만. 지금 사라지.
No one shall be the wiser.
엘리트 아처 먼저 늘리고
My bidding.
Upgrade complete.
엘리트 아처 늘려주고 이거는 좀 상황 봐서 갈게요.
Where shall I strike?
지금 급하게 안 가도 될 것 같아요.
Upgrade complete.
Bone Warrior.
I am prepared.
I await your command.
딴딴
No one shall be the wiser.
Research complete. Our time is short.
Don't be shy.
딴딴딴딴딴딴 Piercing Attack, Heavy Armor, Kill Beast. 좋아 좋아. 확실히 엘리트 아처가 짱이다. 그냥 다 녹이네, 다 녹여. 어허, 데미지가 원체 좋기 때문에 크, 엘리트 아처 무조건 가야 된다 이거. Wow. 어, 녹는 수준 보이시죠? 보면은 짝짝짝 녹아요, 짝짝짝. 물론 저희 병력도 앞라인 다 죽긴 했는데 어차피 다 잡았으니까 괜찮죠? Wisp, 럼 한 번 더 타고요. 이번 half-breed 업그레이드 해줄게요. 몸이 좀 약하네요.
자, 하프브리드 업그레이드 해주고요.
Enlighten.
하프브리드 골리앗을 업그레이드 해줍니다.
What you want?
그러면은 미스트레스 얘네도 업그레이드 해줘야 되는데.
Do it. Don't be shy.
Out with it.
자, 보자. 용. 아, 오크 워리어 울버린도 있군요, 제가. 음, 일단은 얘도 좀 한두 마리는 설치해도 괜찮은 것 같은데. 머메이드 엘리트 아처 위주로 설치해주고 일단 나중, 나중에 생각하자. 너무 복잡해. 이것저것 다 생각하기엔.
Don't be shy.
나무가 충분한 것 같죠? 다음에 럼 타고요. 럼 타고 녹긴 녹네요. 역시 하프브리드 키가 적어서. 골리앗은 아마 방어가 잘 될 거예요. 체력이 많기 때문에. 음, 무난하게 막았고요. 럼을 한 번 더 탑니다. 일단 칠, 오 럼, 육 럼, 육 럼까지는 무난하게 가도 될 것 같아요. 아마 저쪽도 럼 탈 거예요. 아마 초반부터 럼 달릴 거로 예상됩니다.
I am prepared.
몇라 갈까요? 물어보는데요.
Enlighten.
뭐 구라 가는 게 정석이니까 구라운드 가야겠죠? 구라운드요. 자, 구라운드 갑니다.
Point the way.
럼업 하고 있고
Enlighten. What you
Let's get going.
On your mark.
I won't.
다음에 업그레이드 뭐 해줄까? 얘 해줄까? 아니면 얘 골리앗을 업그레이드 해주는 게 좋겠죠. 몸, 몸을 하나 더 업그레이드 해주고, 아, 한 팔라까지만, 팔럼까지만 가고 더 이상 욕심부리지 말까? 팔럼도 괜찮은 것 같은데. 일단 저희가 뚫릴 수도 있기 때문에 팔럼까지만, 아 잠깐, 이번 라운드 보면 알겠다. 일단 에라가 모이니까 확실히 녹이긴 녹이네. 일단은 팔럼 일단 칠럼이죠. 저거 칠럼 찍어주고요. 아직 골리앗이 있어서 그래도 어느 정도 몸을 해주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은데요. 어, 몸이 좀 되니까 어허, 막네요. 일단은 골, 골렘까지는 막아주는 것 같고요. 골리앗을 하나 더 늘려줄게요. 음, 골리앗 하나 더 늘려주면 될 것 같네요. 이번 라운드에 돈이 어떻게 될까? 지금 칠라거든요. 칠라 이백 원.
일단 칠 럼에서 기다렸다 팔 럼 타야겠다. 저쪽 놓쳤나 본데? 잠깐만, 럼 하나 더 탈게요. 골렘에서 놓쳤죠. 매버릭이네. 보라님, 보라 매버릭. 빨강, 용, 메이지, 그 다음에 하이프리스트, 하이프 라네요. 구 가도 될 듯 하대요.
For my brothers.
자, 여기서
Your move.
에라 뽑아주고요.
No one shall be the wiser.
Don't be shy.
돈이 되면은 얘 업그레이드 해줄게요. 얘 미스트리스 업그레이드 해주면서 다음 라 지켜보죠.
Out with it.
일단은 팔 럼에서 저 멈출게요. 다른 분들도 럼 많이 타고 있기 때문에 저까지 럼 이렇게 많이 탈 필요 없거든요. 구 럼, 육 럼, 어, 팔 럼 엄청 럼 많이 탄 거예요 이거 지금. 빨도 매버릭 아니었음? 빨, 빨강님은 용이랑 뭐 다크메이지랑 힐이랑 이렇게 있었어요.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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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자, 다음에 하프브리드 업그레이드 해줘야겠네. 너무 녹네요. 미스트리스 괜찮다. 럼 하나 더 타도 되지만 욕심 부리지 않겠습니다. 더, 더 탈까? 아니야. 보수적으로 할게요. 따단 따단. 어, 구 라운드에 보내고 구 라운드에서 계속 럼 타면 돼. 오케이. 저쪽 끝났고 하프브리드 골리앗 업그레이드 해주고요. 에라 뽑아줄게요.
For my brothers.
용중에 빨용 뼈용 영드인가요? 빨용.
I bid you.
영드? 영드가 뭐예요? 영드가 뭐예요? 용중에 빨용 뼈용 영드인가요? 영드?
I am prepared.
아, 네네네네. 푸용.
아니, 내가 보기에는 대, 데몬 다 약간 다른데 뼈, 뼈용이 제일 조, 저도 좋은 것 같아요. 네, 빨용은 사거리가 길어서 빨용 솔직히 구데기래. 일단은 어, 이거 다 럼 보내줘야 돼. 지금 수다 떨 시간이 없었어요. 다음 베이모스랑 발리스타, 프로스트 이거 오면은 보내면 되겠죠? 프로스트 울프 보내고 발리스타 보내고요. 베이모스 보냅니다. 자, 베, 베이모스까지 인컴 먹었어. 좋아요.
Enlighten me.
팔 라운드거든요. 팔 라운드, 구 라운드거든요. 팔 라운드래. 구 라운드예요. 일단 여기다가 이거 하나 넣고요. 에라 더 늘려줍니다. 엘리트 아처 위주로 늘려줄게요.
Own shall be the wise.
이거 스킬 쓸 수 있는 업그레이드 해주는 게 좋거든요. 오케이.
I await your command.
엘리트 아처 늘리고 여기 엘리트 아처 찍고요.
Thy bidding.
어, 아처까지 돈이 되려나? 아처까지 늘려줄게요. 하나 더. 한 마리라도 더 있어서 한 마리라도 잡을 수 있으면 그게 이득이니까. 엘리트 아처. 아처.
My brothers.
저희 이몰이래요. 스킬, 왕 스킬. 자, 늑대 한 마리 더 보내고. <clears throat> 이렇게 됐네요. 왕업은 히트랑 리젠만 하는 걸로 많이 뚫리면 이라고 하네요. 아마 저쪽은 와, 많이 왔네요. 생각보다. 저쪽은 이번에 킹업 전략이 아닌가 본데요. 많이 왔어요. 생각보다. 와, 생각보다 이거 장난 아닌데요? 어, 브라이언은 무조건 뚫리시는 분도 있고 저도 뚫릴 것 같은데요. 저도 저도 이거 뚫릴 것 같아요. 이거 베이모스 잡을 수 있을까요? 일단은 여기까지 비볐고 어, 뚫릴 거는 같네요. 저도 뚫림. 저도 뚫렸어요. 몸이 살짝 부족했죠? 한 어, 몸이 살짝 부족한 느낌. 이번에 income full income 타진 않았나 본데요? 느낌상. 잠깐만. Heal regen up 해줘야 됩니다. 히트랑 regen. 에이치 알, R, 에이치 알.
이거 업그레이드 해줘야 돼요. 어, 업그레이드 해줘야 되고요. 이거 이걸로 못 막, 못 막아요. 어, 못 막아, 못 막아. 너무 많이 놓쳐가지고 못 막으니까. 여기 보면은 나무가, 와, 나무 프리 되게 좋다. 이거 힐량 장난 아니거든요. 오, 나무 프리. 발리스타가 근데 마, 많이 있으면 잡을 수도 있거든요. 이거 녹인다, 나무. 오케이. H랑 R 계속 업해주면서요. 예, 힐은 색순인가요? 물어봐 주고요. 일단 나무가 역시 힐량이 많네요. 거의 다 잡았네요. 놓친 거. 됐고, 킹업을 그렇게 많이 하진 않았어요. 음, 됐고, 이러면 뭐 무난하게 가면 되겠네. 노인해도 될 것 같긴 하네요. 보니까. 뭐야, 어? 힐을 안 했어? 뭐지? 근데 이겼네요? 뭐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는데 힐을 안 했네요? 왜 안 했지?